인류의 스승 석가모니 공자 소크라테스 예수 어떻게 살라고 하는가 스물네 번째 질문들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소제목은 제자들 스승의 가르침을 경전으로 남기다 라는 그런 주제를 붙여봤고요. 문제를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승들의 가르침이 기록된 책을 경전이라고 합니다. 경전들을 살펴보면 제자들이 스승의 가르침을 들은 그대로 기록하기 위해 노력하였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일 번 불경에는 여시아문이라는 표현이 등장합니다. 무슨 뜻인가요? 이 번 공자와 예수의 제자들은 스승의 가르침을 기록할 때 어떻게 하였나요? 삼 번 소크라테스의 가르침은 어떤 방식으로 기록되었나요? 사 번 석가모니의 십 대 제자로 불리는 사람들은 누구인가요? 오 번 공자 또한 수천 명의 제자를 양성하였는데 육십일 자, 칠십 자, 칠십이 현이라 하여 칠십여 명의 제자들이 유명합니다. 공자의 제자들 중 당신이 아는 사람은 누구인가요? 육 번 소크라테스의 제자들은 누구인가요? 칠 번 예수는 열두 명의 제자를 양성하였습니다. 누구인가요? 자, 이렇게 해서 모두 일곱 개의 질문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스승들은 이제 그 글을 생전에 글을 남기지 않았다라고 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스승들의 가르침은 이 스승들이 이제 스승들의 사후에 제자들이 그 스승들의 가르침을 이제 다 모으고 기억을 되살려서 그 가르침을 이제 그 경전으로 엮어서 이제 전해져 내려오고 있다라고 이렇게 그 지난 시간에 살펴보았습니다. 자, 오늘은 그 경전에 어떤 식으로 스승들의 가르침이 담겨져 있는지 하는 부분하고, 그리고 이 석가모니 공자, 소크라테스, 예수, 인류의 스승들의 그 제자들은 어떤 그 사람들이 있었는지에 관해서 아주 개괄적으로 예, 살펴보고자 합니다. 자, 일 번부터 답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승들의 가르침이 기록된 책을 경전, scripture라고 합니다. 경전들을 살펴보면 제자들이 스승의 가르침을 들은 그대로, 있는 그대로 기록하기 위해 노력하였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일 번 불경에는 여시아문이라는 표현이 등장합니다. 무슨 뜻인가요?
예. 자, 여시아문, 여시아문이라는 이제 표현이 그 한문으로, 예, 그 이제 어, 쓰여진 그 불경에 어, 상당히 자주 등장합니다. 이것이 무슨 뜻인가 하는 그런 질문입니다. 자, 여시아문. 자, 같을 여자에, 예, 같을 여자, 나여자 이렇게 쓰고요. 어, 오를 시자에 나자, 예, 같을 여자에 오를 시자에 나자, 들을 문자, 여시아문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것이 무슨 뜻인가? 자, 나는, 예, 나자가 들어가야죠. 나는 이렇게 들었다라는 뜻입니다. 여시아문. 나는 이렇게 들었다. 자, 이렇게 나는 이렇게 들었다. 여시아문이라는 표현을 쓰는 이유가 무엇인가? 어, 방금 전에 자, 제자들은 스승의 가르침을 들은 그대로 기록하기 위해 노력했다라는 그런 말씀을 드렸는데요. 어, 스승의 경지와 스승의 스승들은 다 최고의 경지에 도달해 있지 않습니까? 자, 그런데 그 제자들은 아직 그 경지, 깨달음을 얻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스승들이 이렇게 말씀하신 것을 어, 온전하게 이해를 하지 못했을 수가 있습니다. 예, 우리가 이제 대화를 나눌 때 문제점이 뭐냐면 그 말을, 상대방이 한 말을 내가 어, 듣는데 어, 내 생각, 내 머릿속에서 한번 각색을 해서 듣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라는 것입니다. 일종의 필터링을 하는 것이고 또 그걸 한번 이제 그 내 표현으로 바꾸는, 바꾸어서 이해를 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불일치가 발생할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석가모니 부처님께서 이제 입적하신 이후에 그 제자들이 모여서 스승의 가르침을 이제 집대성을 해야 되는데 그때 어, 나는 이렇게 들었다. 나는 이렇게 들었다라는 걸 이렇게 어, 표현을 합니다. 그것은 어, 혹시라도 잘못 들었을 수도 있다라는 것이죠. 예, 내가 나는 이렇게 들었는데 내가 들은 것이 꼭 맞지 않을 수도 있다라고 하는 굉장히 좀 겸손한 그런 표현일 수가 있는 것이고, 어, 또한 다른 한편으로는 그 스승의 육성을 그대로 남기려고 하는 그런 노력이라는 것이죠. 그 스승의 표현을 내가 각색해서 하는 것이 아니고 각색하지 않고 있는 그대로 하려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음, 그 제자들이 모여서 어, 각자 기억하고 있는 것을 어, 서로 얘기를 해보고, 그러면서 만약에 불일치가 있다라고 한다면 어떤 것이 맞는 것인지에 대해서 어, 더 많은 그 제자들이 전부 다 일치가 되어야만 아, 이것이 스승님이 이렇게 말씀하셨다라는 것으로 인정을 해서 이렇게 기록으로 남겼다라는 그런 내용들을 우리가 이제 그 불경에 기록된 역사 속에서 알 수가 있습니다. 자, 바로 그런 노력들이 뭐냐? 스승의 가르침을 그대로 노, 그 후세에 남기기 위해서 어, 정말 철저하게 노력했다라는 것을 엿볼 수 있다라는 것이죠. 자, 일 번 불경에는 여시아문이라는 표현이 등장합니다. 무슨 뜻인가요? 자, 나는 이렇게 들었다 라는 뜻입니다. 자, 이 번 공자와 예수의 제자들은 스승의 가르침을 기록할 때 어떻게 하였나요? 자, 먼저 공자의 제자들은 어떻게 기록하였는가? 이제 우리가 논어를 이제 살펴보면 알 수가 있는데요. 거기에 보면 어, 많이들 들어서 아시겠지만 공자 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짧게 해서 그냥 자왈, 선생님께서 왈 말씀하시기를 이렇게 되어 있는 것이죠. 그래서 어, 논어 공자의 제자들은 그 스승의 이제 그 육성을 기록할 때에는 어, 공, 어, 선생님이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뒤에 말씀한 내용을 이제 그 적는 것이죠. 그러니까 여기에서도 직접적으로 인용하는 그런 방식. 그래서 스승이 하신 말씀을 있는 그대로 예, 토시 하나 틀리지 않고 예, 그대로 적기 위해서 노력을 했다라는 걸 알 수가 있고요. 자, 예수의 제자들은 어떻게 기록을 했는가? 자, 성경에 이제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 요한복음을 이제 보면, 자, 거기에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렇게 말씀하셨다. 거의 비슷한 맥락입니다. 예, 그 석가모니 부처님은 하신 말씀은 음, 나는 이렇게 스승께서 말씀하시는 걸 이렇게 들었다 하고 그 들은 내용을 예, 직접 인용하는 것이고요. 예, 공자 왈 해서 하신 말씀 그대로, 그 다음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하고 그대로 예, 이렇게 하는 것이죠. 보면은 굉장히 그 다른 시대의 다른 언어로 기록이 되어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런 동일한 형식으로 되어 있다는 게 굉장히 놀랍습니다. 예, 공통점 중에 하나라고 할 수 있겠고요. 자, 다음 삼 번 질문입니다. 자, 소크라테스의 가르침은 어떤 방식으로 기록되었나요? 자, 소크라테스의 가르침이 가장 잘 전해져 있다, 망라되어 있다라는 것은 이제 플라톤의 이제 그 대화 편들이라고 했는데요. 그 대화 편을 보면 소크라테스 그리고 이제 상대방, 예, 등장인물 이름을 쓰고 거기에 한 말을 그대로 이렇게 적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날 어떤 그 영화 대본, 예, 시나리오와 같은, 예, 희, 희곡의 형태로 기록이 되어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 대화 편들도 살펴보면 그 소크라테스가 그 말, 한 말을 거의 그대로 이렇게 인용하기 위해서, 그대로 쓰기 위해서 노력을 했다라는 것을 이제 우리가 엿볼 수 있습니다. 아, 물론 이제 플라톤이 그렇게 기록한 것이 온전하게 소크라테스의 생육성이었는가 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뭐 논란이 있기는 하지만, 자, 일단 형식상으로 봤을 때에는 플라톤 역시 소크라테스와 다른 사람의 대화를 있는 그대로 적기 위해서 노력을 했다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자, 일, 이, 삼 번에서 이제 각 경전들이 어떻게 기록되었는가 하는 점에 대해서 이제 살펴보았고요. 자, 사 번, 오 번, 육 번, 칠 번에서는 이제 그 제자들, 예, 스승들의 제자들 중에 어, 유명한 사람들이 누구인가 하는 부분들에 대해서 우리가 간략하게나마 좀 살펴보고자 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사 번입니다. 자, 석가모니의 십 대 제자로 불리는 사람들은 누구인가요? 자, 십 대 제자, 석가모니 부처님의 제자로 이제 열 명의 제자들이 이제 그 유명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열 명의 제자들은 각자 그 어떤 부문에서 어, 최고로 이렇게 불리는 그런 사람들이었다라고 하는데요. 그 열 명의 이름을 쭉 한번 나열을 해보면, 자, 사리자, 그 다음에 목련, 가섭, 수보리, 부르나, 가전연, 아나율, 우바리, 라울라, 아난, 이렇게 해서 모두 열 분의 제자라고 합니다. 어, 이 중에 이제 그 들어본 이름이 사리자, 목련, 가섭, 예, 아난존자, 뭐 이런 분들의 이름이 좀 익숙한 것 같고요. 어, 불교 경전을 전혀 이제 안 읽어보신 분들은 이 이름이 모두 다 생소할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제가 이제 이 열 분의 이제 그 해설되어 있는 걸 한번 뽑아봤는데요. 간략하게나마 그냥 한번 들어보고, 예, 들어보시고 넘어가면 어떨까 싶습니다. 자, 사리불, 자, 사리자라고 하는데요. 경전에서 흔히 부처의 설법 상대로서 사리자로 호칭되며 별명은 지혜제일이다 갖가지 지식에 해박하고 통찰력도 빼어나서 제자들 가운데 으뜸으로 간주된다. 지혜제일 사리자. 자, 두 번째로 목건련, 목련이라고도 불리며 목련존자, 예, 목련이라고도 불리며 같은 이름의 다른 인물과 구분하기 위해 흔히 대목건련이라 불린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신통력이 뛰어났다 하여 얻은 별명이 신족제일, 신족제일이라고 합니다. 자, 돌아가신 어머니가 아귀로부터 심한 고통을 받고 있음을 신통한 눈으로 보고서 부처님의 가르침에 따라 공양을 드려 구출했다는 설화로 유명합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세 번째, 가섭, 가섭입니다. 자, 대가섭, 마가섭이라 불러 다른 인물과 구분한다. 욕심이 적고 족한 줄을 알아 항상 규율을 엄격히 지켰다 하여 행법 제일 또는 두타 제일이라 했다. 염화시중의 미소라는 일화의 주인공으로 유명하며 첫 번째 결집을 주도했다. 여기에 첫 번째 결집이 이제 부처님의 말씀을 모으는, 예, 경전화시키는 그 작업을 말하는 것이고요. 자, 불립문자의 전통을 세운 선종에서는 조사의 계보를 인도로부터 따질 때 그를 초대 조사로 간주한다. 가섭존자를 예, 초대 조사로 간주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네 번째 수보리, 수보리. 자, 공의 공할 공자, 예, 그 색즉시공, 공즉시색 있지 않습니까? 자, 공의 뜻을 가장 잘 이해했다 하여 해공제일이라고 불렸다고 합니다. 대승불교의 반야경에서는 항상 그가 공의 지혜인 반야바라밀을 설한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설이 되어 있고요. 다음에 부르나 존자입니다. 부르나, 부르나 교화하는 일에 뛰어난 재능을 발휘했다 하여 설법제일이라고 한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다음 여섯 번째 가전연 존자, 마하가전연이라고도 불리는데 교의에 대해 논하는데 가장 뛰어난 능력을 지녔다 하여 논의제일이라고 불렸다고 합니다. 일곱 번째 아나율 존자입니다. 심원한 통찰력에서 타의 추종을 불허했다 하여 천안제일이라고 불렸다고 합니다. 다음 여덟 번째 우바리 존자. 자, 이발사라는 비천한 신분 출신이며 교단의 규율에 정통하고 계율을 지키는 데 엄격했다 하여 지율제일이라고 불렸다고 합니다. 첫 번째 결집에서 계율에 관한 모든 사항을 암송하여 후대의 율장을 성립시켰다라고 이렇게 해설이 되어 있고요. 자, 아홉 번째로 라울라 존자, 라울라 존자, 석가모니의 아들, 예, 석가모니의 아들로서 출가의 장애가 되었다 하여 붙인 이름이라고 합니다. 교단 최초의 사미라고 하며 자기가 지켜야 할 것을 은밀히 잘 실행했다 하여 밀행제일이라 했다라고 합니다.
자, 석가모니 부처님이 이제 스물아홉에 출가를 하는데 그때 이제 막 이 아들이 태어난 그런 상황이었다라는 것이죠. 그 아들이 막 태어났는데 어, 그 아들의 이름도 붙여주지 않고 예, 그 출가를 했다라는 내용이 이제 불경에 전해지고 있습니다. 바로 라훌라 존자, 예, 라고 합니다. 이제 열 번째 아난존자. 자, 석가모니의 사촌 형제로 아난다로 알려져 있습니다. 자, 석가모니가 입멸할 때까지 이십오 년 동안 그림자처럼 따라다니며 시중 들고 가장 많은 말씀을 직접 들었다라고 하여 이제 다문제일, 많이 들었다, 많을 따자에 들을 문자, 다문제일이라 했다라고 합니다. 자, 첫 번째 결집에서 석가모니가 직접 설한 가르침을 모두 암송해냄으로써 후대의 경장을 성립시켰다라고 이렇게 예, 전해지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석가모니 부처님의 십 대 제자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다시 한번 십 대 제자의 이름을 보면은요. 사리자, 목련, 가섭, 수보리, 부르나, 가전연, 아나율, 우바리, 라훌라, 아난 이렇게 해서 모두 열 분이다 라는 것이고요. 자, 다음 오 번 문제 보겠습니다. 자, 공자 또한 수천 명의 제자를 양성하였는데 육십일 자, 육십일 자, 칠십 자, 칠십이 현이라고 하여 칠십여 명의 제자들이 유명합니다. 자, 공자의 제자들 중 당신이 아는 사람은 누구인가요? 자, 이런 질문입니다. 자, 공자의 제자. 예, 우리가 이제 논어를 읽어보고 그러면 그 논어에 그나마 이제 이 공자의 제자들 이름이 이제 가끔 등장하는데요. 자, 그 논어를 읽어보신 분들은 이제 공자의 제자를 좀 아실 것 같고, 그렇지 않으신 분들은 이제 뭐 공자의 제자 누가 있는지 예, 아리송하실 것 같은데요. 어, 일단 유명한 그 사람들을 보면 자로, 염유, 유약, 안회, 중궁, 자공, 자하, 자유, 증자 이렇게 해서 이 아홉 명의 제자가 특히 유명하다고 합니다. 자, 이 중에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자로, 그리고 안회, 그 다음에 이제 증자, 예, 자공, 뭐 이런 정도의 이름이 좀 익숙한 것 같고요. 어, 염유, 유약, 예, 중궁, 예, 자유 이런 분들의 이름은 좀 그렇게 예, 그 익숙하지는 않습니다.
자, 공자의 제자는 이제 선진과 후진으로 이렇게 이제 나뉜다고 합니다. 나눈다고 합니다. 자, 선진은 자, 먼저 나온 사람, 그래서 이제 선배 그룹이고, 후진은 뒤에 나온 사람에서 후배 그룹 이렇게 그 이렇게 나눈다고 합니다. 선배 그룹은 이제 공자와의 나이 차이가 이십여 세 정도인 사람들로 자로와 자공, 유약 등이 이제 여기에 속하고요. 후배 그룹은 이제 공자와 사십 세 정도 나이 차이가 나는 사람들로 안회, 증자, 자하, 자유, 자장 등이 이제 이 후배 그룹에 속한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선배 그룹과 후배 그룹을 이제 제자라고 하는데, 자, 아웃벌 되는 사람, 아들벌인 사람이라는 의미에서 제자, 아우제자와 아들 자자를 이렇게 써서 제자들 이렇게 표현을 한다, 이런 것입니다. 그래서 제자라고 하는 표현이 어떻게 나왔는지도 예, 이 글을 읽으면서 알게 됐고요. 자, 아들벌인 후배 그룹들이 이제 공자의 사상을 이제 훗날 후세에 전했다. 증자의 뒤를 이은 것이 이제 증자의 제자가 맹자, 그리고 자하와 자유의 뒤를 이은 이제 순자가 이제 그 후세라고 예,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자, 공자의 제자들은 스승인 공자가 사망한 후에 여러 파로 분파가 되었는데, 자, 크게 두 가지로 나누면 증자와 자사의 계통에 속하는 내성파, 내성파, 예, 안으로 반성을 한다. 마음 수양을 중시한다. 예, 인을 중심으로 하는, 예, 어질인자, 예, 인의 사상을 중심으로 하는 이 내성파와, 그리고 자와 자유의 계통의, 어, 계통으로 이어지는 숭예파, 예를 예, 숭상하는, 예, 그리고 예를 닦는, 인의 예지 중에 그 예를 이제 중심으로 하는 이 숭예파, 그러니까 내성파와 숭예파로 이렇게 이제 크게 나누어진다. 그래서 이 두 파를 두 개의 이제 큰 유파라고 이렇게 한다고 합니다. 자, 공자의 제자들, 우리가 유명한 아홉 명, 자로, 염유, 유약, 안회, 중궁, 자공, 자하, 자유, 증자, 이렇게 해서 아홉 명의 이름을 살펴보았습니다. 그리고 선진과 후진으로 이렇게 나뉘고, 그리고 내성파와 그리고 숭예파의 이렇게 두 파로 크게 나뉘어진다라는 것 정도로 한번 이렇게 들어서 예, 기억해 두면 좋을 것 같습니다. 육 번 질문입니다. 소크라테스의 제자들은 누구인가요? 자, 소크라테스의 제자들 지난 시간에도 한번 이제 언급을 해봤었는데요. 자, 다시 한번 이제 정리를 해보면, 자, 소크라테스의 제자들 가운데 가장 이름난 사람 일곱 명을 들자고 하면, 자, 안티스테네스, 아리스티포스, 에우클리데스, 파이돈, 플라톤, 아이스키네스, 크세노폰 등 이렇게 예, 일곱 명을 들 수 있다라고 합니다. <clears throat> 저는 이 중에 이제 그 그나마 좀 눈에 익은 이름이 파이돈, 플라톤, 크세노폰 이렇게 되고요. 안티스테네스, 아리스티포스, 에우클리데스, 예, 아이스키네스라고 하는 이름은 예, 몇 번 읽어봐도 예, 잘 기억이 잘 안 됩니다. 좀 구분을 해서 좀 더 자세하게 한번 듣고 넘어갈 내용 정도로 한번 보면은요. 안티스테네스는 견유학파, 예, 견유학파, 개처럼 이렇게 어슬렁거리는 그 학파, 견유학파라고 알려진 키니코스 학파를 세웠다, 이렇게 전해지고요. 아리스티포스는 키레네 학파, 그리고 에우클리데스는 메가라 학파, 파이돈은 엘리스 학파를 세웠다, 이렇게 합니다. 그래서 뭐 이런 정도 그냥 한번 듣고 넘어가시면 어떨까 싶고요. 자, 칠 번 질문입니다. 예수는 열두 명의 제자를 양성했습니다. 누구인가요? 자, 예수의 제자, 열두 명의 제자, 우리가 가장 잘 아는 이제 뭐 그 사람은 베드로, 예, 베드로 이렇게 잘 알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요한, 사도 요한 잘 알 것 같고요. 또 예수님을 이제 그 은 삼십 냥에 팔아넘긴 가룟 유다, 뭐 이런 인물들 이렇게 잘 알죠. 자, 그 외에 어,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 그 요한과 이제 형제 지간이었던 형이었던 요한의 형이었던 야고보, 그리고 이제 그 외에 안드레, 빌립, 바돌로매, 마태, 예, 마태복음의 마태, 그리고 도마, 예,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 다데오, 가나안인 시몬, 이렇게 해서 모두 열두 명입니다. 자, 예수는, 예수님은 이제 생전에 열두 명의 제자를 양성했다. 그런데 그 중에 하나는 예, 가룟 유다, 예수님을 팔아넘긴 예, 그 존재였고, 이 열한 명이 이제 결국 그 예수님이 온전하게 그 양성한 그런 제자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열두 명 보면요. 베드로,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요한, 안드레, 빌립, 바돌로매, 마태, 도마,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 다데오, 가나안인 시몬, 그리고 가룟 유다까지 해서 열두 명의 제자가 되겠습니다.
자, 인류의 스승 석가모니 공자 소크라테스 예수 어떻게 살라고 하는가 스물네 번째 시간이었는데요. 자, 소제목은 제자들 스승의 가르침을 경전으로 남겼다. 예, 이런 제목이고요. 자, 불경에는 예, 불경으로 정리된 그 석가모니의 제자들은 여시아문이라는 표현을 썼고, 공자님의 제자들은 공자왈이라고 이렇게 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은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렇게 표현을 했고요. 자, 플라톤은 예, 희곡처럼 해서 어, 소크라테스 땡땡 하고 예, 이렇게 소크라테스의 그 음, 생육성을 기록을 했다. 자, 이러한 그 것에서 알 수 있는 것은 제자들은 어떻게 해서든 스승의 그 육성을 있는 그대로 보존하기 위해서 최선의 노력을 다했다라는 것을 알 수 있고요. 예, 그리고 어, 석가모니 공자 소크라테스 예수의 그 제자들 어떤 사람들이 있는지 살펴보았습니다. 네, 감사합니다.